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는 불공정 외치며 헌재로, 야는 폭력 난입 반대하며 서부지법으로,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칠일 조선일보 권순환 기자의 기사입니다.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을 둘러싸고 공정성 시비가 이어지는 가운데 십칠 일 오후 국민의힘 의원들이 헌재 항의성 방문을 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날 정치권에 따르면 김기현, 나경원, 윤상현 의원 등 국민의힘 의원 사십여 명은 이날 오후 헌재 사무처장을 항의 방문해서 윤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한 진행 과정의 불공정성을 비판할 예정입니다. 김 의원 등은 헌재가 경찰 조사를 증거로 채택하는 등 윤 대통령의 방어권을 제대로 보장하지 않은 채 졸속으로 탄핵 심판을 밀어붙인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권한쟁의 탄핵 심판을 조속히 처리하고 진보 성향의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 관련 일정을 중단하라는 입장입니다. 김대식 원내 수석대변인은 이날 오전 헌재에 대한 과도한 압박이라는 지적이 나온다는 지적에 의원 개개인이 가는 것은 그동안 헌재가 너무 속도전을 벌이고 신중함을 잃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하며 헌재를 흔들려고 하는 생각은 전혀 없고 흔들어서도 안 된다는 생각이라고 했습니다. 반면 이날 오전 국회 법사위 야당 간사인 박범계 의원 등 더불어민주당 일부 의원들은 서울 서부지법을 방문해서 지난달 서부지법 폭력 난입 사태에 대한 후속 조치를 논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김태엽 서울 서부지방법원장과 관계자도 면담할 예정입니다. 이는 여당 측이 제기하는 헌재 공정성 시비에 대한 맞불 성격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지난달 서부지법 난입 사태 직후 박 의원은 서부지방법원 폭동 행위는 소요죄에 해당한다고 하면서 이 폭동은 갑자기 발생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의 일방적인 주장이 폭력 난입 사태를 촉발했다는 취지입니다. 이 밖에 오는 십팔 일에는 천하람, 이준석 등 개혁신당 국회의원들도 서부지법을 방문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떻든 법원이 발라야 나라가 삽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